자, 오늘 말씀은 말씀을 이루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시는 광경이 말씀 속에서 1절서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를 고민해 볼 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예수 그리스도의 입성은 철저한 그분의 고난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의 고난. 그분은 많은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겉옷을 벗어 내려놓고 또 나뭇가지를 그 밑에다가 깔아놓으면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뭐 결론을 모르는 드라마도 아니고 어떻게 됩니까? 3일 뒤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람들이 환영하며 드디어 예수님께서 우리 성에 오셨다 하면서 환영하였지만 3일 뒤에는 그들의 손에 의해서 못 박혀 돌아가시게 되는 예수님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이러니한 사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입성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1절 말씀부터 볼까요? 1절부터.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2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을 건데 가서 풀어서 내게로 끌고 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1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벳바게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데 갑자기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까요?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가장 주안점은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나귀를 타셨을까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전까지 예수님께서는 유대 땅을 다니시면서 또한 사마리아 땅들을 다니시면서 어떻게 다니셨어요? 뭘 타고 다녔어요? 택시를 타고 다니셨나요? 아니면 마차를 타고 다니셨어요? 순전히 걸어 다니시고 그리고 배를 타시고 순전히 자신의 힘으로 다니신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그런데 벳바게에서 예루살렘까지 3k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3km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시기 전에 나귀를 찾으시는 것입니다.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지셨어요? 아니면 갑자기 불편해지셔서요? 아닙니다. 단 한 가지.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스가랴서 9장 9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죠. 스가랴서 9장 9절 말씀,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마태복음에서는 나귀와 나귀 새끼가 묶여 있는데 거기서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만 봐서는 나귀를 타시려는 건지 나귀 새끼를 타시려는 건지 우리가 구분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은 나귀 새끼를 분명히 데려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에 나오는 것보다 다른 데서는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죠. 나귀 새끼를 타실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스가랴서에 있는 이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뭐라고 나옵니까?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여기서 나오는 시온의 딸이라는 것은 누구를 얘기하는 것일까요? 여기서 나오는 시온의 딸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영접하는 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들, 그들로 하여금 메시아를 오랜 시간 기다렸던 자들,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였던 모든 자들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모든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들아 크게 부를지어다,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나귀 새끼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이루시기 위해서 그 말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이 말을 실현시키실 이유가 있었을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을 실현해야 될 이유가 있으셨을까요? 오늘 말씀에도 나오고 있지만 10절인가요? 한번 11절 말씀. 11절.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있는, 영접하고 있는 자들은 예수님을 누구라 하였습니까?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선지자 예수라고 하였습니다. 선지자 예수. 그런데 스가랴서 9장 9절에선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너희들의 왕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너희들의 왕이다. 너희의 왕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하고 있는 예수님과 구약의 말씀에서 예언하고 있는 예수님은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왕으로서 오시는 분이고 여기서는 예루살렘에서는 선지자로서 예수님을 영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에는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성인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선지자 예수입니까? 아니면 왕이신 예수님이십니까? 여러분들에게 왕이신 예수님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진정 우리가 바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에 영접하셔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님을 사모하는 시온의 딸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기다리시는 시온의 딸, 진정 내 삶에 구원이 있기를 바라는, 구원이 있기를 간구하는 시온의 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분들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서 모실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을 보도록 하죠. 두 번째가 아니라, 자, 그렇다면 왜 나귀일까? 왜 나귀일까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하고 많은 동물들 중에서 왜 나귀를 타셨을까?
나귀를 타셨을까? 이것은 나귀는 오랫동안 율법의 멍에를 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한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귀는 태어나면서 얼마 안 있어서 무엇을 지어야 됩니까? 멍에를 지어야 되는 동물입니다. 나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우직한 거, 힘이 센 거, 그리고 사람 말 잘 듣는 것. 이런 것들이 나귀 아니겠습니까? 나귀는 멍에를 지고 소 대신에 그렇게 밭을 갈아야 되는, 그리고 사람들의 운송수단으로서 그렇게 사용되는 멍에를 져야 되는 그러한 운명을 진 것이 바로 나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의 말을 들었습니까? 율법의 눌림으로 인하여서 많은 하나님의 선생님이라는 사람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하여서 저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오로지 눌려있는, 멍에에 눌려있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인 것을 생각했을 때 나귀가 상징하는 것은 바로 멍에를 벗어버리지 못하는, 자신의 힘으로 벗어버리지 못하는 나귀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귀가 그런 묶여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나귀 새끼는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태웠던 나귀 새끼, 예수님을 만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변화가 되었습니까? 바로 이 시대의 교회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이전까지 율법에 대한 모든 멍에를 다 벗어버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세상에서 진리로 자유를 누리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신생 교회라는 에클레시아가 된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귀 새끼로서 예수님을 만나게 된 자들, 그들이 바로 신생 교회로서 예수님을 만난 자들로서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우리는 진정 나의 삶 속에서 나귀 새끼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신 이유가 세 번째로 평화와 겸손의 의미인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아까 말씀 스가랴서 9장 9절 말씀을 다시 보여줄까요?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했습니다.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들을 봐도 어때요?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왕이 무엇을 타고 옵니까? 엄청나게 커다란 마차를 타고 오고 그 앞으로는 많은 병사들이 말을 타고 나라를 세우며 나라를 일으키며 나라를 전쟁에서 승리로 이끈 왕이 가장 멋진 모습으로 이 문을 통과하는 그런 장면이 여러분들 드라마나 아니면은 영화 같은 데서 많이 보았죠. 그렇다면 왕은 무엇을 탑니까? 왕은 최소한 말을 타요. 최소한 말을 타거나 아니면 마차를 탑니다. 마차를 타요. 근데 뭐 예전에 영화 300 같은 영화 보면은 어때요? 페르시아의 왕은 무엇을 탔었어요? 뭐 엄청나게 많은 노예들이 끄는 지게를 지고 한 30명 정도의 이 노예들이 어깨에 지고 엄청나게 커다란 이 강단보다 더 큰 그런 마차에서 온전히 사람의 힘으로만 지고 가는 마차에서 왕이 딱 앉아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왕 이름이 뭐였지? 디오 뭐더라? 그 스파르탄의 왕을 만났을 때 거기서 이제 강단에서 내려옵니다. 이 마차에서 내려오죠. 마차라기보다는 뭐예요? 보좌라고 해야 되나? 보좌에서 걸어 나오죠. 걸어 나오면서 계단이 필요하니까 노예들이 막 가가지고 엎드리죠. 노예들이 엎드리면 그 왕이 노예를 밟고 이렇게 내려옵니다. 페르시아의 왕. 페르시아의 왕은 어떤 왕이에요? 정말 말 그대로 세상을 다 가진 왕이었어요. 페르시아의 왕은. 그런 왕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한낱 그리스의 스파르탄 왕을 만나서 그 왕이랑 대화를 하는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죠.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나는 관대하다. <laughs> 얘기하지 않습니까? 나는 관대하다. 나는 관대하기 때문에 너희가 항복을 한다면 너희를 다 죽이진 않겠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게 세상의 왕이에요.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의 왕이고요. 그리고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가장 권위를 갖고 있는, 가장 능력이 있는 자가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는 상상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떠신데요? 예수님께서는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고 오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소한 말 탈 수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왕은, 겸손하신 왕은 나귀를 타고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또 이야기합니다. 3절 말씀 보도록 할까요? 3절 말씀에 보니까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라고 하였습니다. 혹자는 얘기합니다. 이것이 그 전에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무리들과 함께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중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나귀의 주인도 아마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신학자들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각설을 하고 그렇지 않은 상황을 우리가 상상해 본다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고 했습니다. 주. 여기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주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을 주인인 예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또 신학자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나귀의 주인으로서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신학자들도 있더라고요. 나귀의 주인으로서, 나귀의 오너로서 그렇게 주라고 예수님께서 표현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것을 영적으로 보았을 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왕으로서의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왕은 무엇을 나라에서 갖지 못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라에서 땅도 모든 땅을 가진 자가 왕이죠. 왕의 땅을 백성들이 나눠 가져서 거기서 농사를 짓고 사는 것이 봉건제도인 것이죠. 왕이 갖지 못한 것은 없습니다. 그 나라에서 왕이 갖지 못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나귀를 쓰겠다 할 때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왕이 언제 본 적이 있어서, 아니면 그 왕이, 그 예수님이 어떠한 권능을 가져서 자신을 주라고 얘기하는 것인가? 예수님은 어느 나라의 왕이십니까? 이 천지를 지으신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인 것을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는 당연히 주라고 자신에 대해서 표현하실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다만 누가 몰라요? 세상이 모르고 있었던 것이죠. 세상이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주, 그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창조물들이 있죠. 이 세상의 모든 태어난 것들이 있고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있습니다. 이 존재들이 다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떠한 것도 주인 되지 아니하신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하는 것들의 주인인 바로 하나님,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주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나의 삶조차도, 나의 존재조차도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될 것이며, 또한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분의 창조의 목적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바로 그분의 손 안에 있고, 또한 그분의 사랑 안에 있고, 또한 그분의 창조 목적에 있을 때 우리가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가장 잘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의미에는 굉장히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겠지만 사람으로서 그 당시에는 아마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 주인은 원래 나귀를 소유하고 있었던 그 사람은 그 말을 듣자마자, 주인이 쓰시겠다고 하는 그 말을 듣자마자 자신의 나귀를 내어줬던 것을 생각했을 때 이 사람 또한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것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지찬아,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준아야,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지호야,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때, 저의 인생은 제 건데요. 나의 삶은 내 건데요. 나는 자유의지가 있는데요. 맞죠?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올바른 삶의 자세라는 걸 생각해 보시면서 주 대신 주인께서 너를 쓰시겠다 말씀하실 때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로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말씀을 이루시는 예수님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분께서 말씀을 이루셨는데, 자, 4절 말씀 보도록 할까요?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5절 말씀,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말씀을 이루십니다. 말씀을 왜 이루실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이루실 필요가 있었을까요? 저들로 하여금 선지자가 아닌 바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오셨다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마무리 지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셨다는 것. 나귀는 결국 어때요? 나귀 새끼는 결국에는 멍에를 짊어져야 되는 운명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신 이유는 결국에는 멍에를 지시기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많은 이야기들의 복선이나 마찬가지인 것이겠죠. 예수님은 이제 승리의 모습으로, 가장 멋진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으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여러분, 호산나가 무슨 뜻입니까? Save us죠. 우리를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사람들이 부르며 자신들의 옷을 벗어서 내려놓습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자신의 옷을 내려놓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철저한 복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철저한 복종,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내려놓는 것, 벗어서 바닥에 펴놓는 것. 만약에 학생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학생의 뭐랄까 아이덴티티는 어디서 나옵니까? 교복에서 나오죠. 교복에서 나오죠. 군인의 아이덴티티는 어디서 나옵니까? 군복에서 나오죠. 군복. 목사의 아이덴티티는 어디서 나올까요? 양복? <laughs> 양복? 그러게요. 성경책으로 이렇게 딱 예전에는 성경책과 양복이 딱 그런 아이덴티티라 했었는데, 양복. 사람의 옷에는 그 사람의 아이덴티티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더 커다랗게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그 옷을 다 벗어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얼마나 멋있습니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러는 와중에 자기가 벗어놓을 옷이 없으니까 옆에 있는 월개잎을, 월개잎이 아니라 그게 뭐지? 그 이름이 뭐지? 팜트리인데? 야자수인데, 대추야자나무. 대추야자나무에 그 잎을 따서 그 나뭇가지를 꺾어서 바닥에 싹 내려놓는 모습. 여러분들 거기서 영화에서 봤죠? Passion of Christ에서 봤죠? 사람들이 막 나귀가 지나가는데 자신의 옷을 막 벗어서 막 내려놓고, 그리고 막 나뭇가지를 꺾어서 바닥에 내려놓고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환영하지만 불과 3일 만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는 이 모든 일들의 범인들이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상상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이루시면서 멍에를 지실 것을 아시면서 그 길을 가시는 것은 얼마나 힘드셨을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고난과 나귀도 기억해야 되겠지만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지자 예수로 오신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구원하실, 나를 죄에서 이끌어내 주실 나의 삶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왕이 오시길 기도하는, 왕이 오시기를 바라는 그 처녀와 같은, 그 예루살렘의 딸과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예수님을 더욱더 간구하며 예수님을 더욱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왕으로 보시는 우리 풍성한 침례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에게 귀한 은혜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멍에를 지실 것을 아시면서도 불구하고 죽으러 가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나귀와 같은 모양으로 그렇게 이스라엘 땅에 입성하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주여, 어느 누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느 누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헌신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주여, 주님을 사모하는 우리가 주님을 알고자 더욱더 원하오니 주여, 오늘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의 그 사랑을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다 주기까지 사랑하신 바로 나라는 그 인생을 주여 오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를 깨끗게 하여 주셔서 나의 왕이 되어 주시고 나의 친구가 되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